뉴스버스...단독 김웅 김건희 건 윤석열 쪽 입장에서 문제 삼고 싶었을 수도. 윤석열 입장에서 문제 삼고 싶었을 수도. 김웅 최강욱 건 외 나머지 검찰 안에서 해결 어려워 보내줬을 수도. 대검으로부터 윤석열과 부인 김건희 씨 등을 위한 고발장을 건네받아 당시 미래통합당 현 국민의힘에 전달한 김웅 국민의힘 의원은 윤석열과 부인 김건희 씨가 피해자인 고발장과 관련해 윤석열 입장에서 그 부분을, 윤석열 총장 쪽 입장에서 그 부분을 문제 삼고 싶었을 수도 있겠다고 말했다. 전화통화에서 김 의원은 처음에는 손준성 당시 대검찰청 수사정보정책관의 공익제보일 수 있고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에 대한 공직선거법 위반 고발장의 초안을 자신이 작성했다는 취지로 답변했다. 그러다 피해 사실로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의혹 보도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다는 취지로 질문하자 제가 봤었을 때 검찰 측 입장에서 들어왔던 것 같다며 김건희 건을 집어넣었다고 하면 그건 그쪽 검찰 문제인 것이지 제가 그거를 뭐 요구했거나 그랬던 것은 아니다라고 밝혔다. 김 의원은 김건희 건은 저는 진짜 기억이 안 난다며 내가 그 당시에 관심도 없었고 그때 당시야 뭐 윤석열 총장하고 뭐 윤석열 총장 쪽 입장에서는 만약에 예를 들면 그 부분을 문제 삼고 싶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 문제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덧붙였다. 이어 한동훈 검사장이 검언유착 의혹 보도의 피해자라는 내용도 들어있다고 묻자 김 의원은 그건 제가 보기에 그쪽의 검찰의 입장을 전달해 준 것 같다며 그래서 저는 그걸 받아서 그냥 그대로 패스만 해준 것 같고 어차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관심이 없었다고 말했다. 김 의원은 저는 최강욱이 분명히 그랬다는 것이고 공직선거법 위반이고 나머지는 뭐 예를 들어 검찰 쪽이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니까 뭐 그거를 검찰 안에서 해결하기 어렵다고 해서 보내줬을 수는 있고 저는 그냥 전달만 한 것 같은데 그 내용은 기억이 안 난다. 거기에 맞춰서 행동한 것도 없다고 말했다. 김 의원의 발언은 지난 2일 뉴스버스가 윤석열 검찰 범정치인 고발 야당 사주 기사를 내보내기 전인 오전 8시 25분쯤 해명과 반론 과정에서 나왔다. 다음은 김웅 의원과의 일문일답. 박성민. 김웅의 선긋기를 보니 윤석열 정치공작 의혹에 대해 구체적 증거들과 정황이 나오자 김웅과 국힘당이 윤석열과의 손절을 택한 것 같다. 의리는 일도 없는 바른 선택 칭찬한다. 윤석열 정치공작 게이트. 박성민.